스페인 햇올리브로 만든 까사스 디 후알도 올리브오일. 샐러드에 풍미를 더해보세요. 오늘은 스페인 명품 까사스 디 후알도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을 소개할게요. 햇올리브를 냉압착해서 신선함이 살아있고 샐러드에 곁들이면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다고요. 피쿠알, 아르베키나, 코르니카브라 세 가지 품종으로 취향에 맞게 선택해보세요. 건강과 맛 모두 잡을 수 있다니까요. 특징을 정리해보자면 스페인 햇올리브를 사용해서 신선하고 냉압착 방식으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했어요. 샐러드에 풍미를 더하는 건 당연하겠죠? 품종은 피쿠알, 아르베키나, 코르니카브라 세 가지. 햇올리브의 신선함과 샐러드 풍미는 기본, 냉압착으로 영양까지 꽉 잡았답니다. 리뷰를 안 볼 수 없겠죠? 까사스 디 후알도 올리브 오일은 병 디자인부터 고급스러움이 느껴진대요. 뚜껑을 열자마자 신선한 올리브 향이 확 퍼져서 기대 이상이라네요. 샐러드에 살짝 뿌려 먹으니 맛이 정말 좋고 특히 피쿠알 품종은 끝맛이 살짝 매콤해서 느끼함을 잡아준대요. 다른 올리브 오일과는 확실히 차별화되는 맛. 가격은 조금 부담스럽지만 맛과 품질을 생각하면 아깝지 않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재구매 의사 100%. 샐러드를 자주 먹는 분이라 올리브 오일 선택에 신중한데 까사스 디 후알도는 정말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코르니카브라 품종은 향이 정말 독특하고 좋대요. 샐러드에 뿌려 먹으니 밋밋했던 샐러드가 고급스러운 요리로 변신하는 느낌. 샐러드 외에도 구운 야채나 고기 요리에도 잘 어울리고 올리브오일 하나 바꿨을 뿐인데 식탁이 풍성해진 기분이라고 하네요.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길 수 있어서 너무 좋겠죠?